네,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작품은 슬램덩크입니다. 슬램덩크. 아니, 이미 작년 초에 퍼스트 슬램덩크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나와서 한바탕 음, 신드롬을 일으켰었죠. 저희 세대한테 막 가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랬는데, 어, 이것저것 뭐 분석한 책들도 많고 아마 유튜브 채널에서도 슬램덩크를 다룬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저만의 제가 왜 슬램덩크를 좋아했고 또 지금도 좋아하고 틈만 나면 집에 있는 그 슬램덩크 음, 작품들을 계속 들여다보는가. 음, 음. 저는 이미 그 주인공들의 나이가 아니고 제가 처음 봤을 때가 주인공들 나이, 주인공들 나이하고 비슷했어요. 강백호, 서태웅이 신입생이었으니까 고일이었으니까 제가 처음 봤을 때가 고 나이 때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한참 지나서 그 당시에 안 선생님 나이로 향해 가고 있죠. 제가 이번에 보니까 능남의 감독이 사십 대 중반이더라고요. 유나모, 유명호 감독이. 그 나이, 그 감독보다 나이가 지금 제가 더 많아졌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자, 뭐 앞에 있는 서두는 대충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은 제가 왜 슬램덩크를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있는 게 지금 저는 슬램덩크 고등학교 때 모았던 것들은 다 버려졌어요. 너무 오래됐고 해져갖고 원래 오리지널 단행본이죠. 그것들은 다 버렸고 어제 깨끗하게 잘 나온 게 있어서 저는 이제 몇 년 전에 신장판, 신장 재편판 구입해서 갖고 있고, 어, 그다음에 퍼스트 슬램덩크 기주, 어, 기념, 음, 개봉 기념으로 나왔던 챔프 주요 장면 모아놓은 거, 그 다음에 뭐 다케히코 이노우에의 슬램덩크 일러스트와 일러스트 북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많은 팬들이 기다렸던 작품들이었죠. 슬램덩크 그 후로 십 일, 그 후로 십 일이라고 하는, 음, 다케히코 이노우에가, 어, 폐 초등학교에 가서 칠판에 그렸던 그런 걸 갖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제가 이제 슬램덩크가 굉장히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마 첫인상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 봤던 만화의, 어, 어떤 갈등 구조와 완전 다른 갈등의 구조였어요. 그, 그 제가 어릴 때 봤던 거는 선한 주인공이 있고 그다음에 악한, 음, 빌런이 있죠. 그래서, 어, 선한 주인공이 그 악한 빌런의 방해와라든가 어떤 고난을 이겨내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성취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거의 시간의 흐름대로 지나가서 매회가 어, 지나가서 그 처음 시작했던 부분에서 서사가 쌓여가는 그런 내용이었죠. 이거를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문학을 공부하면서 이것저것 이제 컨텐츠를 배우면서 알게 된 건데, 사람이, 인간들이 굉장히 매력을 느끼는 그 이야기 구조 중에 하나가 옳음, 옳음과 옳음의 대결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어떤 책을 봐서 알게 된 건, 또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건데, 소포클레스의 이제 안티고네라고 하는 비극을 보니까 그게 이제 굉장히 오래된 고전이잖아요. 예. 안티고네가 이제 어떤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개인적인 윤리, 가족 윤리를 대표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반역자로 몰렸던, 어, 자기 오빠의 시신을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 여성이에요. 굉장히 가족을 중요시 여기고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윤리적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반면에 그 반란을 진압했던 이제 크레온이라고 하는 왕은 사회 구조상 반역을 일으킨 사람의 시신은, 어, 장례를 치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시신은 버려주고, 어, 사람들에게 어떤 공공연하게 보여줘야 되는 거죠. 사회, 우리 국가 구성이라든가 사회 계약을 해친 반란 세력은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한다. 그것이 가족일지라도 절대로 장례를 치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안티고네와 크레온의 갈등을 보여주는데, 그 당시에 이제 관객들이 볼 때는 이게 굉장히 손에 땀을 쥔다는 거예요. 왜냐? 둘 다 옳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그, 그 이런, 이런 굉장히 둘 다 옳은 경우의 갈등, 이거를 아마 슬램덩크에서 처음 봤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그 갈등, 옳은 자들끼리의 대결이에요. 음. 그 나쁜 사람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북산고등학교, 물론 북산고등학교가 주인공들입니다. 어, 강백호가 메인 주인공이고, 서태훈과 강백호, 뭐 채치수, 정대만, 송태섭 이렇게가 메인 주인공인데, 그들이 싸워 나가는 사람들이 어, 거의, 거의 못하지 않아요. 뭐 윤리적 입장이라든가 정치적 입장이라든가 노력이라든가 사회적 시선이라든가 다 굉장히 자기만의 올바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 그래서 뭐 채치수와 대결하는 능남고등학교의 변덕규라든가, 그다음에 정대만을 막았던 상양고등학교의 장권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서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슬램덩크에서 다 과거, 어, 제가 이제, 이제 이것과 연관되는 건데, 플래시백 작용들이 굉장히 있어요. 농구 경기 중간중간에 변덕규의 과거, 어, 변덕규가 왜 채치수와의 대결에서 집착하고 있고 이걸 왜 이기려고 하느냐. 변덕규는 요리사 집안에서, 식당 집에서 그 가업을 이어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어릴 때부터 그냥 단순히 크다는 것만으로 놀림을 많이 받아왔던 애예요. 하지만 자기보다 작은 채치수한테 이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던 사람이죠. 음. 그리고 장권혁이라는 애도 굉장히 서브 조연인데 메인 주인공이었던 정대만이 어, 어떤 막장의 길로 가고 있을 때, 타락해서 불량배의 길을 걷고 있을 때 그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중학교 때 절대 막을 수 없었던 그 엠브이피가 타락해서 가고 있는 걸 본 거예요. 하지만 이 서브 조연인 장권혁은 굉장히 열심히 성실하게 농구선수로 자라왔죠. 그리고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고삼 때 다시 또 돌아온 정대만과 맞붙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전 그랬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 정대만이 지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경-, 경기였죠. 상향전이. 도내에서 이제, 어, 결승리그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상향을 반드시 꺾었어야 되는데, 정대만이 삼 점 슛을, 어, 잘 넣어야 되는데 이 장권혁이 수비를 막는 거죠. 일 대일 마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대만을 응원했지만 이 장권혁이라는 사람, 이 선수도 굉장히 훌륭했고, 어, 팀에서 굉장히 믿음을, 신망을 받고 있는 선수였고, 이 선수가 정대만을 막는 게 사실은 맞는 게 아니냐, 고등학교 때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 사람, 얘는 아무리 재능이 정대만보다 못하더라도 굉장히 성실하게 농구를 준비해 왔는데 이거를 몇 년 만에 돌아온 장, 정대만에게 뚫려갖고 정대만이 마음껏, 어, 이긴다는 게 말이 되는가. 물론, 어, 다케히코 이노우에는 정대만이 굉장히, 어, 월등한 실력으로 이기게끔 하진 않았어요. 굉장히, 어, 힘들게 힘들게 이겨나가긴 했죠. 그래서 이, 이, 이런 씬들, 그 다음에 뭐 채치수라든가 안경 선배의 그런 서사라든가 이런 게 다 어떤 오름과 오름의 대결을 보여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잠깐 여담입니다만, 제가 이제 아내와 굉장히 재밌게 봤던 미드가 브레이킹 배드인데, 브레이킹 배드도 굉장한, 음, 드라마인 게 드라마 캐릭터들마다 다 서사가 있어요. 그리고 다 합리적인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어느 쪽을, 어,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굉장히 빌런인 사람을 응원하게도 되는, 왜냐하면 사람은 굉장히 복잡한 것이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최초로 경험한 작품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는 얼마나 이제 학업에 찌들고, 어, 시야가 좁고 굉장히 경험이, 경험이 일천할 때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슬램덩크를 읽으면서 인생에서 굉장히 여러 가치들을 배우게 됐어요. 되게 중요한 점이, 좋은 점인데, 제가 이제 발견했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성장과 발전에 대한, 음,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첫 번째. 그래서 뭐 채치수와 같은 사람, 어, 굉장히 좋은 신체적 재능을 갖고 있지만 타고난 재-, 능력 같은 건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어, 다양성도 좀 저, 저, 어, 좀 적고 어떤 뭐랄까요, 변형할 수 있는 능력도 좀, 좀 떨어지고 정해진 길을 정해진 코스를 잘 가는, 굉장히 열심히 훈련하지만 자, 제가 볼 땐 그래서 채치수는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 끝까지는 올라갔어요. 하지만 그게 끝인 선수예요. 그 나중에 산왕과의 경기에서 이제 그 재능을 넘어서는 선수를 상대로 만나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나오거든요. 하지만 채치수처럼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그릇 안에서의 최대치까지 올라가는 성장의 과정의 모습, 요거 굉장히 감동 깊었고, 가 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해남대 부속고등학교에 신준섭이라는 선수가 또 있거든요. 어, 근데 이 선수는 처음에 들어왔는데 백구십 정도 됐나요? 근데 굉장히 호리호리하고 센터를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감독으로부터 너는 그동안 중학교 때부터 해왔던 센터는 안 된다. 어, 다른 걸 해라. 맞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길로 농구를 그만둔 게 아니라 어, 삼 점 슛을 연습하기 시작한 거죠. 어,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하다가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다른 방향을 음, 찾아서 다른 기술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 속에서 신준섭은 굉장한 삼 점 슈터로 나와요. 시-, 큰 키를 가지고, 어, 굉장히 깔끔한 폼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물론 가장 성장하고 발전하는 건 강백호와 같은 사람이죠. 음. 근데 이것도 물론, 어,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만 주변 사람들의 어떤 믿음과, 음, 믿음과 어떤 도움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또 알아, 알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가치들 중에 어, 일종의 어떤 처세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슬램덩크에는 이렇게 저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묘책, 우리가 보통, 어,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그 강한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어떤 꼼수를 부리거나, 음, 단 한 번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수를 쓰는데 그게 되게 어리석은 거라는 것도, 어, 슬램덩크에서 나와요. 왜냐하면 그 이제 윤대협이라고 하는 능남의 에이스가 원래는 이제 포드죠. 스몰 포드부터 파워 포드까지 물론 다 하지만 이 해남과의 경기에서, 어, 이정환이라고 하는 그 슈퍼 플레이어 가드를 맞서기 위해서 윤대협을 가드로 쓰죠. 물론 가드로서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변수를 쓰는 순간, 변칙, 묘책을 쓰는 순간 그거는 실패할 확률이 높다. 왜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다르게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상대방이 강한 거에 너무 쫄아서 주눅이 들어서 자기의 모습을 바꾸는 건 자기 진짜 어떤 실력을 발휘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알게 됐고, 또 하나는 이 작품에서 계속 나오는 게 전국제패라는 말이에요. 전국제패. 어, 채치수도 그렇고 권준호도 그렇고 정대만도 그렇고 이 굉장히 큰 목표이기도 하고 어, 어려운 목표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에 왜 이렇게 목, 목을 메고 있고 이걸 따라가면서 수많은 동료들이 떨어져 나가요. 어, 너와 함께 농구하는 건 힘들다. 힘들다, 지겹다, 꿈 같은 소리다. 어, 우리가 이런 걸 할 수 있겠냐. 너도 능력이 없으니까 해남이 아니라 북산에 오지 않았냐. 이런 조화, 어, 비아냥거림이라든가 이런 걸로 계속 해오는 거죠. 음. 근데 이런 꿈에 대한 비웃음, 목표에 대한 비웃음이 있죠. 뭐 신해철도 예전에 <clears throat> 라, 그, 어, 그 시절에 이런 노래 했었죠. 너의 꿈을 비웃는 자들을 애써 상대하지 말라고. 근데 채치수가 이제 그런 거에 잘 맞는 캐릭터인데, 어, 어쨌든 그걸 보면서 베토벤 같은 경우도 좀 떠올렸어요. 베토, 베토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나는 깃발이 없으면 나아갈 수 없다. 음. 그래서 저도 항상 그걸 가지려고, 물론 이 깃발은 매번 바뀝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매번 바뀌는데, 어, 사실 이 깃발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인간은 원래 그렇게 생겨먹었다. 아무 방향이 없고 지시가 없으면 그냥 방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깃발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사람들을 굉장히 결속시키고, 어, 함께 힘을 낼 수 있게 해주는. 그 다음에 그 깃발에 동의해서 깃발을 같이 갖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그, 그들이 만들어내는 팀워크라든가 이런 것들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는 걸 좀 배우게 됐죠. 물론 그 만화적인 그 코드 때문에 그 북산의 다섯 명 멤버들은 서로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채치수가 나중에 감상적인 거에 빠져서 눈물 흘리거나 그 멤버들한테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다들 비웃죠. 너를 위해서 한 게 아니다. 전국제패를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한 거다. 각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모습들조차도 굉장히 팀워크로 느껴지는, 음, 그런 장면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여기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이제 김수겸이라든가 윤대협의 굉장히 능력이 있지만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국대회에 나가도 사실은 큰 차이가 없다. 얘들이 해남과 북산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누군가는 떨어져야 되는 것이다. 이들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실패는 반드시 있을, 있을 수밖에 없구나. 어, 하지만 어, 농구대회는 매년 있는 것이고, 음, 그 다음에 언젠가는 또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윤대협도 그렇고 김수겸도 그렇고 다음 대회를 또 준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배워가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실제 농구도 하고 이 만화를 보면서 어, 느꼈던 것 같죠. 그리고 팀 스포츠가 주는 어떤 감동이라든가, 음, 그다음에 뭐 어떤 팀워크와 또 개인 플레이 사이의 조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배웠던 그 가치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라면 어, 이런 것 같아요. 재능의 차이예요. 어, 그 사람 타고난 재능의 차이죠. 노력은 차이가 없을 거예요. 뭐 산왕의 에이스 신현철이라든가 북산의 기둥인 채치수가 노력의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 농구에 대한 센스라든가 기본적인 어떤 재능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채치수는 신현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 근데 그거에 최초에 처음으로 좌절을 해요. 왜냐하면 자기는 자기 동네에서 현내 도내에서 한 번도 자기를 이기는 센터를 만난 적이 없는 거죠. 어, 변덕규도 밑이었고, 음, 그다음에 성현준도 밑이었고, 어쨌든 다 이겨냈단 말이죠. 하지만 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채치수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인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하죠. 물론 그 산왕과의 정, 산왕과의 경기는 모두가 그런 벽을 만나요. 채치수는 신현철을 만나고 서태웅은 정우성을 만나요. 어, 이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자, 그런데 채치수가 이제 그걸 깨닫게 돼요. 중간에 변덕규를 통해서 깨닫게 되죠. 아, 그래서 채치수가 굉장히 고전을 하는데 변덕규가 이제 알려주죠. 네가 이기지 못하면 네 팀이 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채치수가 아, 그렇다. 나는 신현철한테 이길 수가 없다. 하지만 내가 진다고 해서 우리 팀이 지는 건 아니다. 왜냐하면 서태웅도 있고 강백호도 있고 정대만도 있고 송태섭도 있다. 음. 팀의 어떤 하모니라든가 어떤 콜라보가 이루어지면 이 팀은 산왕을 이기는 것이다. 이 대결은 채치수와 신현철의 대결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어, 깨닫는 장면이 굉장히 감동적으로 나와요. 음. 그래서 정대만의 슛을 쏜다든가 이럴 때도 채치수가 스크린을 걸어주고 어, 송태섭이 패스를 해주고 정대만은 삼 점 슛을 날리죠. 그리고 그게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면 강백호가 리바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서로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팀의 어떤 강함을 증명하는 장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감동적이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면서 마이클 조던 얘기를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만 팔십구, 구십, 구십, 구십일, 팔십 맞나요? 그렇게 삼 연속 그 엔비에이 동부지구에서 어, 시카고 불스의 마이클 조던이 있었을 때 디트로이트 피스턴즈한테 세 번 연속으로 떨어져요. 음, 그러니까 챔피언 결정전에 못 나가는 거죠. 어, 동부지구 우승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 디트로이트 피스톤스가 배드보이즈라고 별명으로 불리면서 엄청나게 강력한 수비와 약간 더티한 플레이로 유명했던 팀이에요. 근데 그 당시가 어떻게 보면 마이클 조던이 굉장히 어, 주가를 올릴 때, 젊었을 때죠. 신체적 지능은, 신체적 어떤 재능이 굉장히 높았을 때인데 안 되는 거예요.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했는데도 세 번이나 떨어지는 거죠. 근데, 근데, 어, 근데 그 과정에서 물론 마이클, 마이클 조던이 이제 bulk up도 하고 체력도 키우고, 키우고 자기 능력도 음, 일취월장하게 키웠겠지만 다른 멤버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디트로이트에 있었던 어, 데니스 로드맨이라든가 스코티 피펜이라든가 이런 동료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어, 기어이 네 번째였을 거예요. 네 번째 만났을 때 디트로이트 피스톤스를 꺾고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가죠. 음, 그때 이제 굉장히 감동적으로 나오는데 아마 이게 라스트 댄스라고 하는 넷플릭스에서 나올 거예요. 어, 그게 바로 이런, 이런 것들의 어떤 모티브가 되지 않았을까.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된다. 혼자서는 죽어도 못 이긴다라는 걸 보여주는 팀 스포츠의 어떤 기본을 보여주는 거겠죠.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니까.